내 거도 있지, 내 거도 있지, 내 거도 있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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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그렇지. 크다, 커, 이번에. 그렇지, 내 거도 커, 형님. 오. 와, 크다, 크다. 와, 이것도 커. 자, 시청자님들 안녕하세요. 동훈이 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요. 하지만 뒷바람을 이용해가지고 방파제 낚시를 오늘 시청자님들과 원투 낚시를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어떤 어종이 나오는지 우리 시청자님들과 한번 즐거운 원투 낚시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야! 바람 불어서 미쳤나봐. 갈게요. 와, 바람 장난 아니에요. 정신줄이 나갔네. 정신줄이 나갔어. 미끼도 안 달고 떠질라 그러고 있어. 어서 들었어요. 아, 바람 완전 쩔어버리네 이거. 아, 성이 또 안 갔어. 가물치형이 와서 왔어 형님. 아까 그 고기 좀 가져와봐. 고기 좀 보여주자. 우, 우, 우. 아, 그니까. 수어 떠지는 거 봐. 그지? 수어 떠지는 거 봐. 그지? 여기 이거 뭐 살짝 뭐야 이게. 입니다 대구. 오. 뭐 없나? 어? 뭐 없냐고? 내가 잡은 건 아니지만. 뭐 없어? Nope. 오. 도다리 8마리랑 돌삼치 5자 한 마리야. 나만 못 잡고 있어요, 나만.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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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왔다. 오, 내 거 친다, 친다. 잠깐만요, 누나. 오, 이것도 왔다. 이것도 왔어. 두 개 다 왔어. 두 개 다 입질이야.
오케이. 묵직한데? 좋아. 좋았어. 안돼, 안돼. 내 거에 상어가 나오는 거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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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
이거 있지 있지 있지.
오, 이것도 있지, 이것도 있지. 이것도 있지.
입질했어.
이것도 있지.
바쁘다 바빠. 아싸.
자, 먹었어.
히트.
뭐야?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아, 박았어. 냅둬. 박았으면 냅둬. Nope. 잡았다고요? 오, 오, 큰데 형님? 오, 언제 입질해? 오, 그건 크다 형님.
와, 크다.
오, 크다 커. 형님 더 치면, 오, 크다 커. 형님 더 치면, 오, 내 거도 있지, 내 거도 있지. 내 거도 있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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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그렇지.
크다 커 이번에.
그렇지, 내 거도 커 형님.
아이, 바카스다.
아우, 내 거도 커 이거. 아우.
바카스.
와, 형님 진짜 커 내 거. 내 거 진짜 커, 진짜 커. 어우, 야.
야, 부산 아니야, 부산.
와우, 형님 이거 내 거.
네.
와우, 이거 이래.
네. 부산, 부산.
와, 이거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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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이거 뭐야?
박어, 박어.
와, 이거 막 박는다 형님.
어, 동이야, 동.
어.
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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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뭐야 이거.
돌삼치, 돌삼치.
감시, 감시, 감시.
감시. 돌, 돌.
아씨, 아우 진짜 크다.
와, 돌. 사자, 돌 사자. 오자.
우와.
나이스.
우와, 진짜 커.
한수했어, 한수했어.
와, 커, 커, 커.
야, 더블 히트.
우와.
같이 돼야지.
더블 히트.
야, 돌삼치 오자.
우와. 또 잡았어.
자, 더블 히트.
우와. 우와.
오, 돌삼치 오자. 와, 오자 나온다. 빵 좋다. 야, 이거 바꿨어요. <laughs> 오, 크다.
우와.
야, 이게 잠깐만.
어?
형들!
왜?
어.
왜?
아니, 형들 다 지렁이죠?
왜?
어.
어.
동생 혼자 업무지시게 하고 미끼 그대로 나오는데.
어, 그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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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이야, 좋다.
우와.
어, 좋다. 더블 히트.
나이스. 야, 빼야겠다.
대구다, 대구, 대구.
<laughs>
대구다, 대구. 뭐 없나? 뭐 없어?
바카스가 지렁이가 됐어, 이제.
어. 오, 터졌다.
오우, 떨어졌어.
우와.
오, 좋아, 좋아.
어. 아, 힘들어.
흔들었는데,
아, 가만있어. 바나가 뭐 없나? 오우씨, 오야야야. 모두 모종. 도다리 10마리. 장어는 지금 몇 마리나? 아, 작은 거 다 방생해줬구나.
한 7수 되는데, 작은 거 방생하고,
응. 장어 환자분 진정하시고요. 저 밑에 돌삼치. 야, 비켜봐, 이 새끼야. 야, 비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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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라고. 돌삼치 뭐 저거. 장어 환자분 진정하시고요. 비켜봐요. 돌삼치 안 보이잖아요. 야, 임마, 비키라고. <laughs>
천대받는 장어.
자, 어떻게 하지? 오, 비가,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형님들, 아, 참. 아, 아, 뭐야. 뭐야. 형님들, 오, 오, 뭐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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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잠깐만요. 저기 뭐야? 저기요, 저기요. 형님들, 급하게, 급하게 카메라 때문에 방송 좀 할게요, 형님들. 일단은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형님들. 우리 다음 방송으로 만나, 형님들. 이거 안 되겠지요. 와, 폭우 막 떨어지고, 오, 집 바람 장난이야.